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어제 파이앱과 파이지갑 유아이의 여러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파이앱의 유아이 업데이트는 기능적으로 크게 바뀐 게 아니고요. 디자인 측면에서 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파이 지갑 업데이트를 중점적으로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들을 리뷰해 보면서 개선할 부분도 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잠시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인 파이 지갑 업데이트 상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지불 이유를 제공하는 기능이라고 해서 off-chain 메모 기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반복적으로 지불을 쉽게 하기 위한 지갑 연락처 생성 기능이 생겼고요. 그리고 큐알 스캐너 기능이 생성이 되어서 이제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지불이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개발자 지갑 업데이트도 있었습니다만 이 부분은 이제 우리와 관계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개인 지갑 업데이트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큐알 스캐너 기능을 통해서 어떻게 파이코인을 전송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갑에서 파이코인을 전송하려면요, 지불 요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Pay Request 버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상단에 있는 큐알코드 옵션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래에는 지갑 주소를 수동으로 표시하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큐알코드를 눌러주시면요, 카메라가 작동하게 됩니다. 현재까지는 파이코인을 전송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동일한 방법으로 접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을 보내는 사람은 이 큐알코드를 스캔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카메라가 떠 있는 이 스캔 탭을 눌러주셔야 되고요. 파이코인을 받는 사람은 큐알코드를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이 상단 중앙에 있는 나의 코드 탭을 클릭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큐알코드가 바로 스캔이 되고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큐알코드로부터 추출된 보내는 주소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보낼 파이코인과 보내고 싶은 메모가 있다면 아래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도 메모도 아무렇게나 하나 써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 점 영일 파이를 전송하려고 하기 때문에 영 점 영일 파이를 직접 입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보내기 버튼을 눌렀고요. 그러면 화면과 같이 전송 완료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전송이 잘 되었는지 거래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참고로 뒤로 가기를 계속 누르다 보면요, 아까 전에 스캔했던 카메라가 다시 뜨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럴 때는 예, 상단에 보이진 않지만 화면 왼쪽 상단을 클릭하다 보면요, 뒤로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앞으로 개선돼야 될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지갑 메인 화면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제가 보낸 영 점 영일 파이코인 거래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것을 클릭하면 제가 보낸 주소와 보낸 파이 양과 이 메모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코어팀에서 얘기한 바로는 이 off-chain 메모 기능이라는 것은 우리가 코인을 전송함에 있어서 이 첨부로 보내는 메모 기능은 블록체인에 따로 기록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영일 파이코인을 받은 이 기록을 파이 블록 익스플로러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역시 이 모든 기록은 다 블록체인에 영구 저장이 되었으나 제가 써놓았던 메모 기능은 첨부가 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수동으로 파이 지갑 주소를 붙여놓고 파이코인 전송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예전부터 우리가 사용해왔던 방법이기 때문에 매우 쉽고 누구나 아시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엔 한글 버전 파이 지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을 보내기 위해서 지불 요청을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지갑 수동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보낼 사람의 주소를 복사해 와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낼 메모 사항이 있다면 여기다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이 파이 지갑을 통해서 리퀘스트 또는 요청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마다 쓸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한 가지 예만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지불 요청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큐알이던 이 수동으로 지갑 주소를 붙여넣든 하나를 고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메시지를 받을 분의 이 지갑 주소를 붙여 넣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메시지를 이렇게 적고요. 저는 제 주소를, 제 지갑 주소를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제 주소로 일 파이를 보내달라는 메시지를 입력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결제 지불을 일 파이를 선택을 하였는데 예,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지 실제 파이 일 파이를 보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송하기를 누르시면 안 되고요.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 해석을 하자면요. 이 받을 주소의 유저에게 일 파이를 요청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입니다. 맞다면 리퀘스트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받는 사람 입장에서 이 요청 메시지가 어떻게 들어왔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림창은 파이 브라우저나 파이 앱에서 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갑에 직접 접속을 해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더 앞으로 개선되어야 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갑에 직접 접속을 해보면요. 이 받는 사람의 지갑의 알림창, 예, notification 창에 알림이 하나 뜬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요. 저에게 일 파이 요청이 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요. 이렇게 창이 뜨고 결제 요청을 받았습니다 라는 이 지금 문구가 있고요. 이런 아이디와 주소를 가진 사람이 일 파이 코인을 당신에게 요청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요청한 메시지도 같이 보이네요. 제 주소가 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인데 이 주소로 일 파이를 보내주세요 라는 메시지도 같이 보이고요. 그래서 지불하러 가기를 누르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제가 요청한 일 파이는 자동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받을 사람 주소가 업데이트가 변경이 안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받을 사람 있는 주소는 메시지를 요청한 사람의 주소가 아닌 이 지갑 주인의 주소로 그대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이대로 파이코인을 전송하게 되면 본인이 본인 지갑 주소로 다시 파이코인을 보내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받는 사람 주소를 다 삭제를 하시고요. 메시지에서 얘기한 대로 이 지갑 주소 에이에이에이에이 이 지갑 주소를 수동으로 다시 입력을 하시고 일 파이코인을 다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저기 보이는 지갑 주소 에이에이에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제가 그냥 테스트 삼아서 연습 삼아서 마음대로 적은 지갑 주소이기 때문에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새로운 기능은 자주 파이코인을 주고받는 사람들 또는 가족 지갑 주소나 지인의 지갑 주소를 미리 등록을 해놓고 아주 쉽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갑에 보내기나 받기 버튼을 누르면요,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 여기서 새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갑 이름과 연락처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새로 추가하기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앞으로 제 와이프에게 파이코인을 보내야 된다라면은 바로 여기에 접속을 해서 신속하게 파이를 보낼 수 있겠습니다. 한번 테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지불 요청 버튼을 누르시고요. 지갑 주소에 등록된 와이프 주소에서 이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보내기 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갑 주소를 계속 등록하게 되시면요, 이름이 차곡차곡 이렇게 쌓이게 될 텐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등록을 하나 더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등록된 지갑 주소가 계속 증가하게 되면 또 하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검색 기능이 되겠습니다. 검색 기능에 제가 보길 원하는 사람의 이름을 여기다가 검색을 하시면 당연히 그 지갑 주소가 뜨게 됩니다. 여기에 와이프라고 검색을 하면 당연히 와이프 지갑 주소만 뜨게 되고요. 모르는 사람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모르는 사람이라고 등록된 지갑 주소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는 사람의 지갑 주소를 수정이나 삭제하고 싶으시다면요, 일단 이 해당 지갑 주소를 제가 클릭을 하고요. 오른쪽 상단에 수정 버튼을 누르고 연락처 삭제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삭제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갑의 큰 업데이트 변경 부분은 이 정도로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뭐 사용하는 데는 큰 어려움 없이 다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편리한 기능들이 마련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X 소셜을 보면요, 본인들이 코인을 또 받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재미로 큐알코드를 지금 다 노출을 해놓는 것도 볼 수 있었고, 이거를 실제 스캔을 해보면 그 유저들에게 바로 파이코인을 보낼 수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나 아쉬운 부분을 한번 공유를 해드리자면요. 일단 연습은 테스트 지갑에서 테스트 파이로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지만 테스트 지갑으로 변경할 시 이 지갑 유아이가 mainnet 지갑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테스트 지갑에서는 이 알림 기능 창이 보이지도 않고요. 전송 기능에 메모 기능도 지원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파이로 처음부터 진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큐알 이 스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휴대폰 기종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어떤 휴대폰으로는 아무리 큐알코드를 스캔하려 하여도 초점이 잘 맞지 않는 경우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몇 분 동안 시도를 하더라도 큐알코드를 스캔할 수 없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하지만 기종을 바꾸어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뭐 일 초 안에 아주 쉽게 스캔이 돼서 전송을 할 수 있는 것을 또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업데이트가 추가적으로 되기를 기다려야 하는 부분 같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은 이 부분 말고도 좀 세세한 부분에서 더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파이 지갑이 이제 막 업데이트가 되어서 출시된 상태이고 파이코어 팀의 행보를 보았을 때는 분명 이 파이 지갑 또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번 파이 지갑 업데이트는 그냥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